짧은 공백. 세금은 더 내기 싫은데 가족은 지키고 싶다면 이 새로운 보험 트렌드에 주목하세요. 잠시 멈춤. 영국의 세금 제도 개편으로 백만장자들이 비상이 걸렸습니다. 잠시 멈춤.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. 영국은 내년 4월부터 100만 파운드 이상의 자산에 대해 새로운 20%의 상속세를 도입할 예정입니다. 잠시 멈춤. 갑자기 영국의 부유층들이 생명보험에 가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가족들이 자산을 팔지 않고도 엄청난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. 잠시 멈춤. 보험 중개인들은 가입자 수가 급증했다고 말합니다. 어떤 곳은 거의 4배나 늘었다고 해요. 잠시 멈춤. 이제는 엄청난 부자들에게 생명보험이 상속을 위한 안전망이 된 겁니다. 잠시 멈춤. 지금 조금 내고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엄청난 돈을 아낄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이죠. 잠시 멈춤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